한 남성이 코로나 예방주사를 맞아야 한다며 미성년자인 세 딸을 병원으로 데리고 갑니다. 하지만 의사의 손에 들려있던 주사기에는 코로나 백신이 아닌 마취제와 진정제가 들어있었습니다. 세 명의 아이들이 마취에서 깨어나고 정신을 차렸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아버지에 의해 강제로 할례를 받은 것이죠. 이 일은 코로나가 한창이던 시기에 이집트에서 벌어졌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할례는 남성이 아닌 여성에게 행해지는 시술로 여성의 성기 일부를 절단하는 관습입니다. 다시 말해 여성의 건강이나 위생을 위해서 행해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남성 중심의 사회문화와 종교적인 이유로 자리 잡은 아주 잔인한 악습인 것이죠. 그들은 아주 당연하다는 식으로 여성에게 할례를 강요하고 있어요. 성인식이라는 이유로 행해지는 이 범죄는 여성의 성감대가 불결하기 때문에 성적인 욕구를 제거하기 위해 치러지는 무지한 행위이기도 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이집트, 소말리아, 에디오피아 등 조사된 국가의 여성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할례를 받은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다수에 해당되는 개개인들은 이러한 악습을 지지하지 않는다라는 것인데요. 그럼에도 왜 이러한 잔혹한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토드 로즈의 집단 착각입니다. 최근 동일 저자가 집필한 평균의 종말이라는 책을 리뷰했었는데요. 토드 로즈는 하버드 대학 교육대학원 교수로 발달심리학 전문가이죠. 집단 착각이라는 말 자체가 사회적으로 복잡한 현상을 말하는 전문 용어처럼 들릴 수 있는데요. 사실 이러한 사회 현상은 여러분의 가정, 학교, 직장 속에서 흔하게 벌어지고 있는 집단사고의 오류 중 하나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은 본인의 의지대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신의 의도가 아닌 집단이 원한다고 생각한 것을 맹목적으로 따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집단 착각은 단순히 집단에 끌려다니는 개인의 피해로 끝나지 않죠. 침묵이라는 행위를 통해 존재하지도 않는 강력한 착각이 더 큰 믿음으로 강화되고 타인에게까지 강제하는 현상이 벌어지는 것이죠. 저자가 말하는 집단 착각의 현상과 그 대책에 대하여 핵심 내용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라진 질문 왜입니다. 이천십 년 팔월 스무 명의 승객을 태운 소형 프로펠러 비행기가 콩고 민주공화국 수도에서 이륙했습니다. 비행기는 서부에 위치한 반둔두 공항을 향하고 있었는데요. 목적지에 착륙하기 직전 승무원이 살아있는 악어를 기내 뒤편에서 발견합니다. 놀란 승무원은 기장에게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 비행기 앞쪽에 위치한 조종석으로 달려갔죠. 문제는 이를 본 한 승객 또한 놀라 펄쩍 뛰며 승무원 뒤를 쫓아가는 겁니다. 그러자 갑자기 다른 승객들도 우르르 비행기 앞쪽으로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소형 프로펠러 비행기의 균형을 무너지게 만들기 충분했죠. 결국 비행기는 인근 주택에 추락하고 탑승객 전원이 사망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천육백삼십사 년 발생한 튤립 광란도 모양만 다를 뿐 사람들의 집단 착각이 야기한 사건이죠. 당시 네덜란드 사회 전체를 뒤집어 놓은 이슈였는데요. 너도 나도 튤립을 소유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광기로 네덜란드 사회는 혼란으로 가득해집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당시 튤립 구근 하나가 현재 시세로 육천만 원이 넘는 금액에 거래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말 그대로 미친 거죠. 천구백구십 년 닷컴 열풍, 이천팔 년 주택시장 붕괴와 같은 폭락에 이르기까지 모든 투기 소동의 근원은 집단 착각이 불러온 사회 파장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는 뭘까요? 개인 한 명 한 명이 모든 분야의 전문성을 갖고 분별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집단을 따라가는 것이 골치 아픈 과정 없이 편하기 때문이죠. 게다가 권위에 복종하고 대중을 따르고자 하는 인류의 태생적 본성도 집단 착각을 불러오는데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왜? 라는 작은 질문입니다. 일부 사람들의 경우 이러한 질문을 던지는 것이 어렵다고 합니다. 다수로부터 따돌림 받을 수 있다는 공포 때문이겠죠. 왜? 라고 질문하는 것이 타인에게는 공격적으로 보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저자 토드 로즈는 말합니다. 현실은 그렇지 않다고요. 질문하는 사람의 매너를 문제 삼을 수 있지 사람들은 의외로 토론하는 것을 더 좋아한다고요. 생각을 나누고 개선하는 것 또한 사회를 이루며 살아온 인류의 특질 중 하나입니다. 또한 왜라는 질문을 해야 하는 이유는 단지 개개인을 위해서가 아니죠. 사회 전체의 건강한 생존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 이 책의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침묵입니다. 성공적인 인생이란 무엇일까요? 이 질문은 이천십구 년 오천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설문조사입니다. 설문에 응한 사람은 이에 대한 답변으로 다음 나오는 보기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었는데요. 일 번, 본인이 좋아하는 일과 재능에 따라 해당 분야에서 최고의 성취를 이루는 것. 이 번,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서고 부를 이루고 유명해지는 것. 응답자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일 번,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통해 성취를 이루는 것을 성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거의 비슷한 수치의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은 이 번, 사회적으로 유명하고 높은 위치에 이르는 것을 성공이라고 생각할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자신의 재능, 인간관계, 삶의 질 등을 성공의 중요한 척도로 여기는 반면 타인은 다르게 생각할 것으로 본다는 거죠. 부나 지위, 권력 같은 요소를 더 중요하게 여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단한 착각이죠. 이러한 방식의 집단 착각은 사실을 왜곡하고 편견을 부풀리게 만듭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 과정에서도 이러한 집단 착각을 볼 수 있었는데요. 민주당 경선을 앞둔 시점에 지지자들을 상대로 한 설문조사입니다. 만약 오늘 당장 선거가 치러진다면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요? 일 위 조 바이든, 이 위 버니 샌더스, 삼 위 엘리자베스 워런 순으로 응답했습니다. 그런데 질문을 살짝 바꾸자 전혀 다른 결론이 나옵니다. 당신이 선택한 사람이 무조건 대통령이 된다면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요? 사람들은 압도적인 수치로 엘리자베스 워런을 선택했습니다. 그들은 착각한 겁니다.
나는 엘리자베스 워런을 뽑고 싶지만 다른 사람은 타 후보를 지지할 거야. 그러니 당선 가능성이 높은 조 바이든이나 버니 샌더스 중 한 명을 선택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인간은 너무나 사회적인 동물이며 다수의 생각을 따르려는 큰 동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착각으로 인해 잘못된 생각을 따를 때가 있다는 거죠. 이집트에서 여성에게 할례를 강요하는 가장 큰 이유도 오랫동안 행해져 온 관습이기도 하지만 다수의 사람들이 이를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할례를 받지 않은 여자는 결혼 상대로서 매력적이지 않게 여겨지기 때문에 부도덕한 성욕을 차단해야만 비로소 인정받을 수 있는 정결한 여자가 된다는 인식이 사람들 머리에 각인되어 있는 겁니다. 사실 이러한 인식의 근원에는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생각할 것이라는 강력한 믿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집단 착각은 결국 정결의식이라는 가면을 쓴 잔혹한 악습으로 이십일 세기 현재까지 여성들에게 강요되고 있으며 그들의 생명마저 위협하고 있는 것입니다. 벌거벗은 임금님은 우리에게 친근한 동화이죠. 허영으로 가득 찬 임금님은 세상에서 가장 멋진 옷을 입고 싶어 했습니다. 사기꾼들은 임금님에게 말합니다. 어리석은 바보에게는 보이지 않는 휘황찬란한 옷이라고요. 그렇게 허영에 찬 임금은 거의 벌거벗은 채로 마을을 가로질러 행진을 하죠. 옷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임금님에게 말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이라 여겨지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때 한 소년이 말합니다. 임금님이 벌거벗었다. 소년의 이 한마디에 집단 착각은 깨지게 됩니다. 집단 착각 책에는 집단이 무지성에 빠지는 근본적인 원인과 신뢰들을 다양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사실부터 우리 실생활에서 겪게 되는 소소한 오류들까지 말이죠. 신경과학과 사회심리학 관점에서 바라보는 집단 착각. 우리는 더 이상 집단에 휘둘려 원치 않는 결과를 만들어낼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침묵을 깨는 순간 우리 사회는 변화의 씨앗을 품을 수 있게 됩니다. 저자의 말로 이 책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변화의 열쇠는 언제나 일상을 살아가는 개인들의 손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